현대제철 당진공장 복싱 동호회입니다.
현대제철 당진공장 복싱 동호회입니다. 코로나로 많이 위축됐지만 이렇게 체육관에 나오면 지위나 나이를 불문하고 자세도 서로 많이 잡아주고 그리고 언제나 뛰면서 땀 흘리면서 오래오래 볼 수 있는 인연들로 뭉쳐진 동호회입니다. 야, 언제부터냐?
이천십오 년 내가 왔을 때부터 시작했어요.
요, 그 전인데?
아니, 아니요.
바로 만들진 않았어요.
이천십오 년이래요. 이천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칠 년 동안 꾸준히 활동하고 있는 동호회입니다.
복싱을 처음에 취미로 접한 이유는 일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같은 것도 많이 쌓이고 하는데 당일에 쌓인 스트레스를 당일에 와서 운동을 풀면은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많이 해소가 돼서 다음날에 컨디션이나 기분의 상태가 up되거나 텐션이 좀 올라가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꾸준히 취미 활동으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맞아, 맞아.
어?
어, 형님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형님.
어, 아, 제가 앉으십시오.
좋아.
여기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얼떨결에 또 이렇게.
그래서 다이어트 일단 제일 처음 할 때는 이제 몸이 움직이는 게 좀 힘들어서 다이어트 목적으로 왔었죠. 좀 오래되다 보니까 변동이 좀 많았습니다. 지금 한 십삼 킬로그램 뺐습니다.
어, 힘든 만큼 그만큼 이제 저희 체력이 올라가는 거고, 저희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다 교대 근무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력을 우선 올려야지 교대 생활하는데도 회사에서도 능률도 오르고 참 좋더라고요. 뭐 물론 힘들긴 하지만 그만큼 체력도 좋아지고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살도 좀 빠지고 예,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평상시 많이 하는 게 뭐냐면 구름 낄 때는 안 해요. 다리 쓸 때 섀도우 복싱을 많이 해요. 그림자 보고 그림자보다 제가 빨라야 되니까 그만큼 그래서 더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어...
혹시 거울 보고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적 있습니까? 전 이겼어요.
이게 복싱입니다.
이기는 게 있어요.
오. 역시
그림자보다 빨랐습니다.
저요?
아, 그리고 저는 선수 출신이라 경기를 못 나가요. 근데 대신 여기 계신 분들이 활동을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멋진 현대제철 복싱인으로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떨려서 네, 솔직히 이제 어떻게 링 위로 올라가서 올라갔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진짜 박지성이 골을 넣고 히딩크를 안듯이 동호회 사람들 막 껴안고서 좋아해가지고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황홀했습니다. 네.
저는 우승은 아니고 이 등을 해서 이렇게 대회를 나가볼 수 있었다는 거에 감사했고, 저도 되게 많이 떨려가지고 사실 주먹을 어떻게 내질렀는지를 모르겠어요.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아, 그럼요. 뭐 저도 뭐 제가 특별한 사람도 아니고 제가 뭐 운동선수를 했던 것도 아니고 꾸준히 나와서 복싱을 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누구나 다, 예, 남녀노소 구분 없이 아이들도 출전해서 시합을 하는 걸요. 예.
잘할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싸움을 제일 잘하게 생겼다고?
네.
<laughs>
형님도 형님 피 같잖아요 지금.
하나, 둘, 셋.
형식이 너.
왜, 왜, 왜 나야?
<laughs> 뭘 편데?
왜 이렇게
내가? 와.
하나, 둘, 셋.
동철이 한 표.
조작하면 안 되나요? <laughs>
딱 있어.
아, 딱 있어요.
딱 있어요.
딱 있어요. 딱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야, 어디 다.
우리 동호회는
철권이다! 철강회사에서 강철을 만드는 사람들의 권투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철권이라고 했습니다.